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어, 요 글은요, 저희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집합건물 공동주택 회계 및 관리 전문 카페에 제가 올려드린 내용입니다. 부과내역서 입주단지 입주자 시행사 구분하는 거, 이거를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으셔서요. 제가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자, 입주단지에 처음 딱 들어가시면은요, 여러분들 이제 부과를 하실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부과를 어떻게 하느냐, 입주단지 시행사와 입주자, 시행사 구분 어떻게 하느냐, 요거를 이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실제로 부과는 똑같이 하는데 다만 그 미분양 세대는 분리부과 및 분리검침을 해요. 그러니까 구구구동 뭐 구백구십구 호나 구구구동 백일 호나 뭐 이런 식으로 임의동호를 만듭니다. 그런 다음에 그 동호에서 나온 관리비를 시행사분에 기재해주고 입주자분에서 기재된 금액은 또 입주자분에 기재를 해줍니다. 여기를 보시면, 자, 요걸 좀 보시면은 여러분, 이렇게 제, 제가 예전에 했던 그런 내용이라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좀 작게 보여드릴까? 잠깐만요. 자, 보시면 부과를 하잖아요. 근데 부과를 하는데 똑같이 하는데 전월 발생 금액, 전, 당월 발생 금액, 요거 전체 금액이죠. 전월 대비 금액을 하고요. 여기 당월 부과 금액 자체에다가 입주자와 시행사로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입주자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부과를 하고 나서 시행사분을 이제 키 불출일로 나누어서 몇 월 며칠부터 몇 월 며칠 날 미분양된 곳은 그 시행사 쪽으로 밀어넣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그 나온 금액에 대해서 이렇게 시행사 금액을 넣어주고요. 입주자 금액은 입주자 내용에 나온 금액을 여기다 기재를 해주는 겁니다. 뭐 어렵지는 않은데 여러분들이 이제 분리부과나 분리검침을 안 해보셨기 때문에 이 내용을 잘 판단하기가 좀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어쨌든 일반 관리비 세부 내역서는 그냥 특별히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다 쭉 써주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이 내용을 아예 이렇게 입주자 기업, 입주자분과 이 사업, 이 사업, 그 시행사분으로 해서 별도로 이렇게 기재해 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뭐 굳이 뭐 거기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일반 관리비 산출 내역도 이렇게 해줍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는 그 시행사분이 매달 매달 바뀔 거 아니에요. 그죠? 이제 이, 음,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계시, 알고 계시겠지만 실질적으로 그 입주를 딱 하게 되면 미분양과 미입주가 있잖아요. 그래서 미분양인 세대들이 들에 대한 관리비를, 미분양이란 건 뭐예요? 소유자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소유자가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시행사에서 냅니다. 그런데 입주 기, 지정기간이 있는데 입주 지정기간에는 입주 지정기간에는 어, 주인이 있더라도, 그래서 분양이 되었더라 그래도 입주가 안 된 경우에는 시행사에서 돈을 내게 됩니다. <laughs> 이래서 여러분들 사실은 처음에 이렇게 입주단지 그 미분양이나 분양에 대해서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져왔고요. 혹시 이제 교육을 받고 싶으시거나 내가 처음 들어가서 이거를 전혀 나는 할 줄을 모른다 그러시는 분은 저희 회사 공이육구오구 삼칠팔육 아니면 이지빌드 네이버 닷컴으로 문의하시면 저희가 뭐 교육을 해드리거나 아니면은 부가의 초, 초기 세팅을 해드립니다. 부가, 부가 초기 세팅을 해드리면 틀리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사실은 틀리면 굉장히 수정하기가 어렵거든요. 저도 예전에 그 전임자가 조금 많이 틀려놓으시는 바람에 거의 구 개월간 저도 막 맞췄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나는 입주단지가 자신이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입주단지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모든 게 다 최초 세팅이 매우 어렵기 때문에 최초 하실 때 잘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다면 저희 카페, 아, 저희 회사로 전화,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요런 요렇게 나누어서 한다는 거, 그리고 요거는 구구구동, 뭐 백일 호동, 백이 호동 어쨌든 임의동으로 만들어서 분리 부과랑 분리 검침이 돼서 미분양 세대에 대해서는 요 시행사로 금액이 들어가고 요 내용을 요렇게 기재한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내일은 더 행복하실 거예요.